아, 미호 선배 스토리 올리셨네. 아, 08을 완전 개짜증남. 나 08인데. 팸해 보내야겠다. 미호 선배 안녕하세요. 응, 애기. 애깅. 어떻게 왔어? 아, 저 인스타 보고 왔어요. 애깅, 먼저 들어와. 미호는 채린이 집에 간다. 애깅 뭐야? 애깅 뭐야? 여기 어떻게 왔어? 아, 그게 아, 나 고소당할 텐데. 채린이 08인데도 고소를 당할 뻔했다. 으아. 애깅, 다음부턴 그런 짓 하지 마. 네, 언니. 미호랑 채린이는 양을 맺고 둘 다 백이 됐다. 그런 후 양을 맺었다. 채린아. 응, 언니. 내가 언니 가족이 되어줄까? 응. 솔직하잖아. 날 보고 싶어요. 붉은색, 푸른색. 우와, 밀라 목소리까지 좋아졌으면서 노래도 되게 잘 부른다. 조명 갈색 위해. 호빈 선배다. 호빈 선배 안녕하세요. 저 1학년 3반 김채아라고 합니다. 응아이. 아, 채린이랑 양 맺었냐? 야, 신채린이랑 양 맺지 마셈. 아, 인스타 봐야지. 헐, 시모야. 나 좋아하는 사람은 개 많네. 으아. 야, 신채린, 너 나 고소했냐? 응, 언니. 야, 신채린, 넌 내 동생도 아니다. 미호는 채린이에게 빡기를 날린다. 으아.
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.